어떻게 저 수많은 물건들의 최대치를 저렇게 표현을 했을까?
음.
막 톱니바퀴처럼 막 변한다든지 막 칼날이 나온다든지 어떤 그런 게 예.
작가의 표현력과 갱갱이 표현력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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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세야. 리뷰는 기세야.
맞긴 해.
아, 오케이.
어.
지려요! 진짜로.
<laughs>
그래가지고. 어, 진짜.
개쩔어요.
아, 근데 이게 진짜 멋있어가지고.
갱갱이 먼저 한대요.
<laughs> 왜 그래, 얌생이처럼 막 이르듯이 말해요?
<laughs> 어떤 걸 준비했죠?
네, 저는 가치아쿠타라는 이번 연도 삼 분기에 나왔던 신작 애니메이션을 보고 왔고요. 나온 지는 좀 됐어요. 칠월 달부터 방영을 시작했어가지고 제가 이거를 아마 그 올해 연초에 신작 애니메이션 소개할 때도 잠깐 말씀드렸던 건데 제가 본즈 제작사를 진짜 좋아해서 본즈에서 나오는 작품들은 웬만하면 다 챙겨보려고 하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기대가 됐던 것도 있는데 피브이 영상이나 그 만화책 일러스트 이런 것들이 만화 원작을 보진 않았습니다. 너무 내 스타일인 거지. 일단 가치아쿠타라는 애니메이션을 보고 왔고 조금 쌓이면 보고 싶어서 이제서야 보고 왔습니다. 저는 라프텔에서 보고 왔고 아마 근데 이게 넷플릭스에서 제일 먼저 판권 들여와서 방영했던 거라 저는 한 라프텔에서 십사 화까지인가 보고 왔는데 넷플릭스는 몇 개 더 풀려 있을 거예요.
음. 음. 지금 기준으로 넷플릭스는 십팔 화까지 풀려 있습니다.
아씨, 넷플릭스 구독해야겠다. <laughs> 우라나 케이의 만화 가치아쿠타를 원작으로 하는 티비 애니메이션입니다. 간단하게 줄거리를 설명을 드리자면 천계와 일단 하계가 나누어져 있어요. 이 세계관 안에서는 천계는 약간 그 원피스의 천룡인 하늘 위에 살고 있는 천계가 있는데 근데 그 천계 안에서도 일반인이 살고 있는 데가 있고 범죄자들과 그 범죄자들의 자식을 따로 모아놓고 슬럼과 같은 느낌의 곳이 있는데 네, 그 안에서 우리의 주인공 루도가 이제 차별을 받고 쓰레기를 주우면서 살고 있어요.
음. 음. 천계도 계급화되어 있다.
근데 그 루도는 쓰레기를 본인의 의지로 줍습니다. 쓰레기를 다시 고쳐서 쓰는 걸 되게 좋아해요. 그 물건을 굉장히 아끼고 사랑할 줄 아는
음.
어, 거기부터 되게 상징성이 있네요.
아.
네, 그런 친구인데 <laughs> 아나바다.
아나바다.
<laughs> 루도가 근데 어느 날 살인을 했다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나락이라는 곳으로 떨어지게 됩니다.
나락.
네, 천계에서는 범죄를 저지르면은 나락이라는 곳으로 떨어뜨리는 공개 처형을 하고 있어요.
음.
그래서 루도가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는데 알고 보니까 이 나락은 천계에서는 그저 이제 쓰레기장, 이제 거기 떨어지면 이제 무조건 죽는 그런 곳으로 알고 있었는데 거기는 지상이었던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그냥 지상이었던 거죠.
음.
천 개가 이제 하늘 위인 거고.
네. 천계에서 버린 쓰레기 때문에 그 지상이 더 이상 사람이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 없는 환경이 된 거야. 오염된 대기와 그리고 그 안에서 탄생한 괴물들, 여기서는 반수라고 칭하는데 특별한 능력으로 반수를 해치우는 청소부라는 사람들이 있어요.
음. 음.
그래서 그 청소부라는 곳에 엔진이라는 인물과 루도가 만나게 됩니다. 우연찮게. 그래서 루도가 이 세계의 진실을 알아가는 거죠.
음.
이 천계와 하계의 관계성이나 왜 이렇게 쓰레기 괴물들이 태어났으며, 그리고 어떻게 그들은 그 쓰레기 속에서 태어난 반수를 물리칠 수 있느냐. 그 사람들은 사물에 생명을 불어넣어서 그 사물의 능력을 최대치로 끌어낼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. 여기서는 기바라고 명명을 하는데, 그래서 그 특별한 능력을 사용해서만 반수를 죽일 수 있는 거죠.
음.
알고 보니까 루도도 그 기바 능력자였던 거예요.
음.
그건 타고나는 거예요?
후천적으로도 될 수 있어요. 한 물건을 가지고 내가 정성스럽게 그 물건에 마음을 쏟고 사용을 하고 그러면은.
그러니까 그 기바라는 능력이 나한테 있어가지고 그 물건마다 발현되는 게 아니라 이 물건과 나의 어떤 애착관계를 인해서 발현되는 능력인 거네요.
네. 그쵸, 그쵸. 네네네.
마치 그 해리포터 지팡이처럼.
네, 맞아요.
음.
그런 느낌인 거죠. 그래서 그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이제 청소부인 거고, 그리고 루도도 그 엔진을 통해서 청소부에 들어가면서 자기가 누명을 쓰게 된 진짜 범인의 모습을 봤거든요, 루도는.
음.
그래서 그 능력을 가지고 다시 천계로 올라가서 그 범인도 찾고 천계를 뒤집어 엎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그런 내용이다.
음.
굉장히 흥미롭죠? 벌써 재밌죠?
<laughs>
<laughs> 벌써 재밌죠?
스토리 재밌는데요?
네.
괜찮은데요?
응.
상징성이 뭔가 좋았어요. 쓰레기, 그리고 그 안에서 가치를 찾아내는, 그리고 그게 이제 사람한테도 적용이 돼서 그런 상징성들이 되게 좋았고, 그리고 이게 제가 본즈 제작사라고 했잖아요.
음. 음.
말해 뭐 하겠어요. 지려요.
<laughs>
<laughs> 지린다.
<laughs> 지린다고요.
저기 어떤 게 지린다는 거죠?
연출과 작화가 지립니다.
음.
진짜로.
어...
그 각자 이제 물건을 가지고 싸우잖아요. 예를 들면은 실제로 그 엔진이라는 인물은 본인의 애착 물건이 우산이에요. 그냥 이제 들고 다닐 때는 허름한 우산인데 능력을 발현을 하면은 그 우산이 개쩌는 우산으로 <laughs> 바뀌면서 개 <laughs> 개쩌는 우산으로 바뀌면서 개무서운 그 쓰레기 반수들을 굉장히 멋있게 두드러 팹니다.
아, 진짜. 표현 능력이. <laughs>
저는 그 본즈 제작사의 액션 연출의 특징이 역동적임과 어떤 그런 과투시에 있다고 보거든요.
음.
과하게 표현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가 손을 뻗는다고 하면은 손을 되게 극대화해서 좀 역동적으로 그런 과투시에 있다고 보는데, 그게 진짜 잘 표현이 됐고, 이게 청소부마다 쓰는 물건이 다르니까 예를 들면은 엔진은 우산, 리오라는 인물은 가위, 루도는 능력이 신기한데 정해진 물건이 있는 게 아니야.
음. 음.
다른 사람들처럼 뭐 버려진 물건마다 그 물건의 능력치를 최대로 이끌어낼 수 있는 힘이 있는 기바거든요.
아. 음.
나는 그런 데서 그 작가의 상상력을 되게 감탄하거든요. 어떻게 저 수많은 물건들의 최대치를 저렇게 표현을 했을까?
음.
막 톱니바퀴처럼 막 변한다든지 막 칼날이 나온다든지 어떤 그런 게 예.
작가의 표현력과 갱갱이 표현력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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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세야. 리뷰는 기세야.
맞긴 해.
아, 오케이.
어.
지려요 진짜로.
<laughs>
<laughs>
그래가지고 어 진짜.
개쩔어요.
아 근데 이게 진짜 멋있어가지고.
루도가 버려진 물건 자체에 약간 애착이 있어서 그런.
네, 버려진 물건에 대한 가치를 찾아낼 줄 아는 인물인 거죠.
음.
제가 원래 세계관이 탄탄한 걸 진짜 좋아하는데 그래서 제가 판타지도 좋아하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진짜 이런 세계가 있다고 믿게 만들어지면 저는 거기서 무한한 감동을 느낀단 말이에요.
음.
근데 여기서 이제 청소부라고 했잖아요. 그 청소부가 입는 복장들이 있어요. 근데 그 복장이 그 캐릭터의 특징과 인물의 성격, 쓰는 무기에 따라 의복의 디자인이 다 다르거든요.
음.
그걸 보는 것도 저는 또 그런 걸 좋아하니까 그걸 보는 재미도 상당하고 너무 예쁘고 어 어떻게 이런 걸 상상했을까 이러고 이런 거.
아, 디테일이 되게 세세하다.
디테일이 진짜 좋은 작품이에요. 근데 세계관이 진짜 재밌어요. 제가 메이플 스토리를 굉장히 좋아하고 즐겨했던 이유도 사실 그 세계관에 있거든요. 그 메이플 월드라는 세계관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리고 그 빅토리아 아일랜드 안에서도 헤네시스 분위기 다르고 커닝시티 분위기 다르고 페리온 분위기 완전 다 다르잖아요.
음. 그쵸.
다르죠.
약간 근데 이게 그런 느낌이에요. 어찌됐든 공유하는 세계관은 디스토피아적인 세계관이 있지만 여기서 이제 제가 본 회차까지 이제 나온 거는 캔버스 타운이라고 해가지고 되게 자유로운 예술가들이 모여 사는 마을도 막 나오고 사이버펑크 같은 분위기의 마을도 나오고 이러면서 그런 게 너무 매력있다. 그리고 이게 루도가 결핍이 많은 친구예요.
음.
그러니까 일반적인 의사소통이 조금 힘든 친구입니다. 웃을 줄 모르고요. 본인의 의견을 화내지 않으면 표현할 줄 모르는 미숙한 친구예요. 사회생활에 있어서.
음.
그런 걸 이제 성장하는 걸 보는 맛도 있고, 엔진이라는 사람이 루도가 금지구역에 떨어진 걸 보고 스카우트 해온 거거든요.
음.
근데 그 엔진은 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능글쾌남이에요. 그 능글쾌남, 그리고 그 어른 남성이 루도를 이렇게 알려주고 가르쳐주는,
아. 근데 요즘 능글쾌남이 좀 인기인 것 같아. 뭔가 이 애니메이션 판에서.
늘 인기죠.
아, 늘 인기다.
늘 인기였어요. 능글.
유명한 인기 있는 능글쾌남 캐릭터가 누구 있어요? 예를 들면?
제가 바로 떠오른 건 고조 사토루.
아, 그쵸.
그런 느낌인가? 귀칼에 주중에
음주.
그쵸. 완전히 능글 쾌남이죠?
음.
게다가 그 능글 쾌남의 특징이 뭡니까? 다 어른미가 아주 낭낭하다는 건데요. <laughs> 그 어른 남성이 되게 그 미숙한 소년을 같이 이렇게 알려주고 서로 성장해 나가는 어떤 그 서사도 굉장히 좋고.
고대 그리스요?
<laughs> 야, 막!
고대 그리스는
<laughs>
고대 그리스.
느낌이 다르잖아.
<laughs>
아니 뭐 거기에 기원을 두고 있죠?
어.
<laughs>
음.
그리고 이게 되게 힙해서 좋았다고 했잖아요. 미감적으로 되게 좋았다고.
음.
이게 원작 만화 자체가 안도 히데요시라는 그래비티 아티스트하고 협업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원작 만화 표지 일러스트나 이런 걸 보면은 그게 되게 많이 차용이 돼 있는데 애니메이션에서도 굉장히 잘 표현이 돼 있다. 그래서 사실 가치아쿠타는 그 원작 팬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애니화 같은 작품이에요.
음. 아, 근데 키 비주얼이라고 할까요?
네.
이 이미지들만 보고 이거 한번 봐볼까라는 생각이 드는 작품은 진짜 오랜만인 것 같네요.
어, 근데 저는 이미지를 안 봤는데 그냥 스토리만 들어도 재밌어서 한번 봐볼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.
어, 그리고 이게 전개가 상당히 시원시원합니다.
음.
그러니까 사실 메시지가 좀 깊고 심오하면은 전개가 살짝 느려질 순 있거든요. 아니면 떡밥이 너무 많아서 조금 머리가 아프다거나 그런 게 전혀 없어요.
음.
약간 엔진이 의미심장한 말을 던져. 그럼 다음 화에 바로 풀립니다.
아.
그리고 약간 의미심장한 인물이 나와. 그럼 다음 화에 바로 싸워요. 전개 방식 자체가 시원시원한데 또 보는 재미도 있고 이러니까 좋은 작품인 것 같아요. 제가 사실 애니메이션 작품 들고 오면은 여긴 다 이제 갑반인들이니까 추천 안 하고 뭐 저도 어디 가서 이거 봐란 소리 잘 안 하는데 가치아쿠타는 진짜 좀 보셨으면
이게 입문작으로 어때요?
좋아요. 훌륭해요.
음.
음. 전혀 벽이 없는?
아, 근데 그거는 있다. 이게 작품 전체가 십구 금은 아닌데 몇 개 회차가 십구 금 걸린 게 있거든요. 되게 자극적인 소재가 하나 나오긴 해요. 근데 스포니까 말은 안 하겠는데
근데 그게 선정성이에요? 아니면 폭력성이에요? 아니면 아.
다요.
트라우마 약간 트리거?
트라우마 다. 예.
음.
굉장히 자극적인 소재가 하나 나와서 저도 보면서 오, 씨, 오, 오, 씨 이러고 <laughs> 약간, 약간 심연인데?
어.
이런 게 나오긴 한.
그게 약간 벽이 될 수 있.
네, 그거 정도가 벽이 될 순 있는데 그거를 빼고서 근데 그게 왜 나오냐면 되게 그 멘헤라 같은 인물이 나와요. 그 인물이 왜 이렇게까지 이제 망가졌느냐, 인간성을 잃었느냐 하면서 과거에 이런 일이 있었답니다 하고 나오는 부분인데 그게 저도 보고 오, 좀 심한데? <laughs> 라고 생각할 정도였거든요.
어. 어, 저렇게 얘기하니까 오히려 궁금하네.
그니까.
왜냐면 저는 일본 애니메이션의 매력은 사실 여기 있다고 보거든요.
아, 그죠. 그 심연을 표현하는
어.
그래서 그게 조금 불편할 수는 있고 약간 마음이 안 좋을 수는 있는데 그거 말고는 이 작품 자체가 저는 굉장히 아트적이라고 봤어요.
음.
게다가 또 믿고 보는 제작사에서 만든 거기 때문에 연출이나 작화 부분에서는 뭐 더 첨언할 게 없을 정도로 너무 훌륭하고 오프닝 엔딩곡도 너무 좋고 그 시원시원한 전개와 그 캐릭터 디자인이 그냥 나한테 많은 감동을 줬어. 저는 그래서 이건 조만간 만화 원작도 좀 보려고요. 만화방 가서.
여기까지인가요?
네.
좋습니다. 갱갱은 애니메이션 가치아쿠타에 대한 얘기를 해줬고요. 현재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고 그리고 라프텔과 티빙에서도 공개 중이라고 합니다.
만화는 완결이 난 거죠?
아니요, 아직 연재하고 있을 거예요.
아, 그래요?
네.
아, 연재 중인 작품은 건드는 거 아니라 그래.
근데 또 완결난 작품을 보기엔 너무 오래 기다려야 돼요.
맞아.
어.
또 만화는 또 언제 완결날지도 모르니까.
음. 요즘은 그래도 조금 빨리빨리 완결을 내는 추세인 것 같긴 해.
음.
원피스, 나루토, 블리치에 비하면.
아, 그쵸. 빨리빨리 완결.